혼자 앉았어. 우와.
<laughs>
<laughs> 안녕. <laughs> 아빠, 아빠랑. 아빠 안녕.
안녕.
<laughs>
자, 앉아 또.
또 앉아봐.
앉아봐. 자.
오? 어, 앉았어, 혼자.
<laughs> 침 흘리고 있어.
빼콩. <laughs> 아콩. 아콩했어, 아콩. <laughs> 안녕. 응.
응.
만세. 아쭈쭈쭈쭈쭈쭈. <laughs> 아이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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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죠. 아쭈쭈쭈쭈쭈쭈. 아. 아쭈쭈쭈쭈쭈쭈. 침 한번 닦아주고. <laughs> 아빠 귀, 아빠 귀찮아. <laughs> 아빠 귀찮아. 발로 차. 발로 차. 오. 아차차차, 아차차차. 아, 슈. <laughs> 아차, 아, 이렇게 벌써 신나면 어쩌지? 우리 언제 자주 아가? 아이 신나, 아이 신나.
가면서 또 잘 거야?
그래. 아이 신나, 아이 신나, 아이 신나. 음, 아빠가 이렇게 이렇게 이거 이거. 응. 아이 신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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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 신나. <laughs>
<laughs> 아이고 좋아.
아.